개그맨 조세호가 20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9살 연하의 여자친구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오랜 시간 연예계에서 활동해온 만큼 조세호의 결혼식에는 많은 스타들이 참석해 화제가 됐습니다. 유재석을 비롯해 김숙, 조우재도 참석했고 조세호의 절친 남창희가 사회를 맡고 개그맨 전유성이 주례를, 배우 이동욱이 축사를 했습니다. 축가는 가수 거미, 김범수, 태양이 부르며 결혼식을 더욱 빛냈습니다. 조세호는 신부보다 키가 작아 까치발을 들고 입맞춤하는 장면으로 웃음을 자아냈고 배우 박신혜는 이를 클로즈업해 SNS에 세호 오빠 결혼 축하해요라고 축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룹 티아라 출신 효민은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신랑이라며 자신의 SNS 계정에 축하의 의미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배우 안재욱은 이날 조세호의 결혼식에 하객으로 참석하며 자신의 SNS에 아는데 어떻게 안 가요라는 글과 함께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는 조세호가 과거 안재욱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해 화제가 된 사건을 재치있게 되돌린 것입니다. 조세호는 2015년 MBC 세바퀴에서 가수 김흥국의 안재욱 결혼식에 왜 안 갔냐? 는 질문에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라고 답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프로 불참러라는 별명을 얻고 이를 기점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정작 이날 결혼식에 김흥국은 개인 스케줄로 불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런 소식을 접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안재욱의 의리와 10년에 걸친 서사 완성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